예, 그 산경표와 산맥의 이해라는 우리가 우리가 산의 흐름은 어떻게 되는지 그걸 오늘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해가지고 그 여러분 이건 이제 많이 아시는 거 아니겠어요? 아주 기초 개념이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사신사, 전주자, 후연무, 자축년, 우백호의 흐름인데, 여기서 보면은 보면은 이 물이 뭐 이렇게 물이 실제 흐르든 어떻든 간에 산에 있으면은 물이 막 산을 가로지를 수는 없잖아요. 해가지고 어? 그래서 어, 이 산과 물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어, 우리나라 이게 산들이 참 아름다운데 이 산에서 물론 물이 만들어져요. 그러나 그 만들어서 나오는 물이 막 산을 건너가지고 막 가진 않잖아요. 그래서 물은 산을 넘지 못한다. 이것을 산자 분수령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러니까 산은 물을 나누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은 물을 넘지 못하고, 어? 물은 또 산을 넘지 못하고, 어? 그래서 에, 산이 물을 만듭니다. 산에서 물이 나오지만 그 모인 물이 산을 넘어가는 그런 흐름은 아니다. 어? 어, 제가 또 사는 곳인데 용인시 수지에 보면요, 물이 가지지자 이렇게 나오거든요. 왜냐하면 광교산에서 온 맥이 이렇게 뭐지 모여서 있다가 열로도 가고 열로도 가고 뭐 이렇게 이루어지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게 왜 수지냐? 여러분 그 수지에 가면요, 물이 나나 물이 여러 갈래 이렇게 열로 지금 온 맥이 이렇게 가기도 하고 여러 갈래로 간다 그러면 그 사이로 물이 흘러요. 그 사이로 물이 흐릅니다. 그 사이로 물이 흘러요. 그래서 물이 여러 가닥으로 나뉜다. 그래가지고 요 장소의 이름이 수지 이렇게 된 거죠. 가지지자 써가지고 이 수지, 예? 요거란 말이에요. 물의 가지. 근데 물의 가지가 어떻게 나와요? 산의 흐름이 와가지고 여기서 이쪽으로도 가고 이쪽으로 가도 이렇게 가니까 그 사이로 물이 흐르는 거죠. 사이로. 이 물이 막 이 물이 산에서 만들어져서 모여가지고 이렇게 됐지만 이게 막 이렇게 넘어가지 못한단 말이에요. 이건 아니다. 응? 그런데 실제로 여기에 문제가 있어요. 우리는 그렇게 이해해가지고 한국에서는요, 산경표라는 게 있습니다. 산의 경로를 표로 만들었는데 한마디로 산의 족보책이에요. 산이 어디서 와서 흘러가가지고 어떻게 가느냐라는 산의 흐름인데, 이렇게 산의 흐름으로 이해한 우리나라의 산경표 체계는요, 절대 그 산이 물을 넘어가지 않아요. 어? 이렇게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데, 사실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배우는, 어, 그 다음에 중고등학교 때 지리 시간에 우리가 산맥으로 이해하는데, 이 산맥은요, 이제 좀 이따 보겠지만 이 산맥 체계로 이해하면은 막 큰 강, 막 큰 강도 막 건너 해가지고요. 어? 이게 다릅니다. 원래 우리나라의 산의 체계는 산경표로 이해돼 가지고 우리는 산자분수령, 산이, 산이 물을 못 넘는다. 물도 산을 못 넘는다. 어? 그 사이로, 산과 산의 사이로 물이 흐르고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되는데, 아, 이 산맥 체계라는 게 있어가지고요. 이게 막 물을 막 넘어가 아, 해가지고요. 오늘 제 강의는 이제 뭐 짤막짤막하게 할 건데요. 요 주제 갖고서 혹시 오늘 얘기해서 더 보고 싶은 분이 있으면은 제가 어 작년에 이천십구 년에 한국 국립민속박물관에서 써달라고 그래가지고 한국의식조 생활사전 요 주생활이 있습니다. 요서 앱으로 어 서비스되고 있어요. 요 주생활 중에 제가 풍수를 담당해 가지고 마을 배산임수 산경표 산태고 수태고 십승지 윤도판 이런 글을 썼는데 거기에 제가 산경표를 썼습니다. 오늘 좀 부족한 게 있거나 더 보고 싶은 분은 그 항목을 보시면 이제 도움이 될 겁니다. 우리나라는 산경표 체계다. 전 세계에 우리나라만 있는데요. 산의 경로를 표로 만들, 이게 표로 만들었잖아요. 마치 족보책처럼. 형식이 족보책하고 똑같아요. 해가지고 해서. 음? 여기가 시조야. 딱 백두산. 우리 모든 산은 백두산에서 시작해가지고 백두산에서 또 어떤 봉으로 와가지고 거기서요 두 갈래가 되면 마치 두 아들을 낳은 것처럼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러면 그 아들 사이에서는 또 이렇게 나오고 그 아들에서는 여기가 나오고 그 다음 아들은 또 여기가 나오고 요 아들은 또, 또 아들이 둘이야. 그러면 셋이네요. 거기서 또 이제 갈라지고 이런 식으로 마치 족보책처럼 족보책처럼 이렇게 이 산의 흐름을 만든 것이 산경표다. 산경표. 그래서 이 산경표를 우리나라 지도에 앉히면요, 요 백두산, 백두산에서 와가지고 이 맥이 내려오다가 요 위로 올라가고 밑으로 내려와서 또 여기에서 요로도 가고 요로 가고 요렇게 세 갈래도 여기서 또 갈라지고 요렇게 해서 요것이 요렇게 와가지고 이게 이제 서울로 들어오는 맥이고요. 이게 백두대간 그래서 쫙 가고요. 음, 백두대간에서 요렇게 가고 여기서 또 요렇게 가고 여기서 거꾸로 올라오고 뭐 이런 큰 흐름을 갖다 줘가지고 우리나라의 산맥체계, 물론 이렇게 하나만은 아니죠. 여기서 또 막 가지쳐 가지고 각각에서 막 가지치지만 큰 맥을의 흐름을 보면 이제 이렇게 돼서 이것들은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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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조그만 선들은 다 강이에요. 강, 강.
그래서 산은 강을 넘지 못하고 강은, 어, 물은 산을 넘지 못해. 그래서 그 사이로 이렇게 가고 거기서 내려온 물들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강을 만들고 이렇게 이루어져 가지고 이거의 이름을 산경표에서는 그 이름을 붙였는데 우리가 대표적으로 예를 들면 강을 갖고 붙였어요. 예를 들면 서울을 중심으로 해서 서울 북쪽은 한강, 한강이 서울을 흐르잖아요. 그래서 한강 북쪽이다. 그럼 한북정맥입니다. 이게 한, 한강의 북쪽이다. 한북정맥. 요거는 한남정맥이에요. 한강의 남쪽이다. 해가지고 크게 보면 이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이것이 이제 산경표 체계고, 이 산경표 체계의 핵심은 뭐냐면, 어, 물은 산을 넘지 못하고 산은 물을 넘지 못한다. 이런 원칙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대동여 지도도 보면요, 김정호의 대동여 지도도 이제 어떻게 보면 이걸 다 이제 뭐 복잡해 보이잖아. 이게 뭐냐면 굵은 쐐기 같은 건 다 산입니다. 산 해가지고 산 예, 해가지고 어? 여러분 이제 이게 물이에요. 물, 물. 이게 한강입니다. 한강, 한강. 응? 한강이 쫙 흐르는데 한강이 산을 넘어가지 않고요. 산은 한강을 넘어가지 않아 해가지고요. 다 그렇습니다. 여기 이제 분당 밑에서 올라오는 게 탄천인데, 탄천에 뭐 이렇게 이런 맥이 지나가진 않잖아요. 이게, 이게 물의 흐름만 있고 해가지고. 어? 그래서 산은 강을 넘지 못하고 강은 산을 넘지 못한다. 이것이 이제 원칙적이고 우리의 지도도 그랬고 그렇게 인식을 해가지고 이루어지고, 풍수도 그래서 산의 맥이 오다가 강에 오면은 끝나는 겁니다. 끝나는 거예요. 해가지고 그렇게 이루어지는 것이 기본 원칙인데, 그래서 우리나라의 모든 대동여 지도라든가 산경표에 입각한 체계를 다 그렇게 이해해 왔는데, 이게 고등학, 이게 외국에 들어온 이론이 외국에서 들어와서 일본을 통해 가지고 일본의 영향을 받아 가지고 이 천구백삼 년부터 일본의 영향을 받았죠. 일제 제국 시절 시절에 부터 시작해 가지고 지금까지, 지금까지 우리 지리 교과서에서는 이거를 전통적인, 전통적인 이, 이 산경표, 어, 이, 이 산경표 인식, 그리고 그 산경표 인식에 맞는 산의 흐름, 그 다음에 대동여지도, 산, 산은 물을 넘지 못하고 물은 산을 넘지 못한다는 이 원리에 의해서 파악하지 않고, 서양의 산맥이론이 일본으로 와가지고 일본이 산맥이론을 갖고 우리나라 지도를 갖다가 그냥 그렸단 말이죠. 해가지고. 어, 그래서 그거를 보면요, 이 산맥들이, 이 산맥들이 막 이게 강을 막 지나가요. 강을 막 지나가 가지고요. 이게 강을 막 지나간다니까. 이게 이게 지금의 산맥 지도예요. 어? 산은 물을 건너지 못하고 물은, 물은 산을 가로지르지 못한다. 이 원칙이 무너지고 이, 이, 이 지리교과서에 있는 산맥 이론은 강을 막 건너가. 이것이, 이것이 산경표에 입각한 거거든요. 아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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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산경표에 입각해서 이루어지고, 이것은 이, 이 산, 산경표에 입각한 것은 맥이요 말이죠. 산의 맥이 물을 건너지 않습니다. 해가지고. 어? 근데 내가 이걸 왜 소개하느냐? 우리나라식의 산경표식의 산맥이론이 맞느냐? 서양, 일본이 도입한 이 산맥이론이 맞느냐? 이거 갖고 이제 논쟁이 많아가지고요. 국토연구원이라는 데에서 우리나라 그 전국의 지리를 담당하는 국토연구원에서 이천오 년까지 연구를 해가지고 발표를 했더니 결과가 뭐냐? 결과가 그 결과를 해보니까 기본적으로 이 산경표에 입각한 맥의 흐름이 맞다. 이게 이천오 년에 발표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이천오 년에요, 지리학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막 산을 막 넘는 이러한 산맥 이론은 서양의 이론이고 일본을 거쳐서 우리나라 들어왔는데 맞지가 않다. 어떻게 산이 막 물을 가로지르고 물이 산을 막 가로지르냐. 어? 이렇게 된 거는요, 왜 그러냐면은 원칙적으로 서양이, 서양이 근대에 들어오면서 이 제국주의가 됐잖아요. 침탈하면서. 이 침탈하면서 뭐냐면은 여러 나라의 식민지나 여러 나라의 지하자원이 중요해졌어요. 지하자원. 예? 그래가지고 위에 맥 갖고 따지지 않고요. 이, 이 지표 밑에 있는 지하자원이나 강물의 흐름으로 이걸 갖다가 산의 맥을 갖다가 표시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지상하고 달라. 지상의 흐름이 있고 지하의 흐름이 있다면 이 지하자원의 흐름, 지하자원의 흐름을 갖고서는 이거로 산맥이론을 만들었기 때문에 막 강도 가로, 걸어, 막 가로지르고 그러한 이유가 나온 것입니다. 해가지고 그래서 어, 이천오 년에 국토연구원이 국가기관인데 이천오 년에 발표가 뭐냐면은 산경표 체계가 맞더라. 서양하고 다 비교해보고 실제 흐름을 봤더니 산경표 체계가 맞다 이렇게 하니까 지리학계가 발칵 뒤집혔는데 그래도 안 고쳐요. 어? 그래서 지금도 교과서는 이 산맥 체계로 되어 있습니다. 산맥 체계로 해가지고. 하여튼 이게 문제인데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그 제목이 뭐냐면은 한반도 산맥체계 재정립 연구라고 이천사 년, 책은 이천사 년에 나, 이제 발간이 되는데 이천오 년에 발표를 했는데 산줄기 분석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아까 다시 나왔지만 국토연구원에서 해보니까 산경표 체계하고 맞더라. 현 교과서에 나오는 산맥 지도는 현실을 반영한 것이 아니다. 이것이 국가기관인 국토연구원에서 발표한 한반도 산맥체계 재정립 연구라고 하는 이 책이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우리 지리교과서는 어, 바뀌질 않고 있습니다. 제가 서양에 가봤더니 어, 마침 제가 로마 바티칸에 가면은 여러 방이 있고요, 여러 전시물이 있는데 지도의 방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이 이제 뭐 바티칸 요새 뭐 팬데믹이 끝나면은 이제 바티칸 대성당 답사도 많이 가보고 할 텐데, 거기에 막 지나다 보면 뭐 라파엘로 방도 있고 막 이렇게 지나다 보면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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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로 지나가게 돼 있습니다. 아, 요로 딱 지나가게 돼 있는데 그 양쪽에 지도들이 있어가지고 요 방을, 이 방을 지도의 방이라고 그래요. 지도의 방. 근데 놀랍게도요, 옛날부터의 고지도인데 고지도들을 갖다가 막 전시해 놓고 있는데, 그 고지도, 여러분 흐릿합니다만 고지도의 하나를 예를 들었습니다만, 그 고지도에 보면요, 우리나라 산경표하고 똑같아요. 대동여지도하고 똑같아요. 이 물이요, 물이 결코, 물이 결코 산을 넘어가질 않아요. 산이, 물이 산을 넘거나 산이 막 물을 가로지지 않아요. 이게 우리나라 대동여지도나 산경표하고 이 지도에 방 있는 지도를 보니까 똑같더라 이거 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논문을 준비 중이에요. 어? 지도의 방에 있는 그림들이 어떻게, 지도들이 어떻게 그려졌느냐. 그리고 그것은 우리나라 전통적으로는 산경표 논리와 맞고 우리는 산의 흐름을 그렇게 이해해야 된다 하는 걸 제가 논문을 준비 중인데, 어, 먼저 제가 강의로 간단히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거 왜냐하면 일제시대 때 지하자원의 흐름을 생각하는 바람에 지금 서양이 이렇게 돼가지고 뭐, 뭐, 뭐 그렇게 한다면 하는 거지만 우리가 산의 흐름을 이해하는데 전혀 도움이 안 돼요. 맥은 끊어졌는데 지도상에 이거 막 산맥 그래서 막 이어진 거로 막 그거 하니까 파악할 수가 없어요. 해가지고 어, 그러나 서양의 경우에도 중세까지 그려진 그림들을 지도를 보면요, 전부 다, 다 우리나라 산경표처럼 산이 강을 넘는 거 아니고 어, 물이 강을 저 산을 넘지 않는 산경표 체계와 같이 되어 있다. 그래서 제가 제 제자랑 같이 예, 예, 한번 여행도 다니고 하면서, 야, 너 우리나라 산경표 이론을 갖고서는 유럽은 산맥 이론이니까 뭐 지네들 그러라 그러고, 우리가 한번 우리의 산경표 체계, 우리나라의 본래 산의 흐름, 강을 건너지 못한다는 산의 흐름을 갖고서 유럽의 산경표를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가지고 우리 제자같이 이걸 만든 거예요. 해가지고 큰 흐름 만들어가지고, 물론 여기서도 이제 조그만 흐름들이 있지만 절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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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이걸, 이걸 강을 넘지 않게 큰 강을 넘질 않아요. 맥의 흐름이. 근데 이제 고생한 게 어떤 거는 넘더라니까. 어? 어떤 거는 이게 마침, 아, 지도를 보는데 말이죠. 지도를 보는데 이 고생을 많이 했는데 저희가 어떤 거는 강이 이렇게 가는데 아니 산의 흐름이 맥이 분명히 이렇게 이게 지나가는 것 같더라니까요. 어 그러면 유럽을 우리 산경표로 이해하는데 이게 안 맞잖아요. 그래서 유럽은요 운하가 많아. 그래서 그런 것마다 다 답사를 가봤어요. 어? 독일, 오스트리아, 프랑스 다 답사 가서 보니까 이게 원래 물이요 여기가 이어진 게 아니야. 어? 끊어진 거예요. 끊어진 건데 여기를 딱 운하를 놨더라니까. 이 운하야 사이사이에 많아 얘네들이요. 연결을 시켰어. 아, 그래가지고 이거 해결하느라고 사실은 방학 때마다 막 다녔는데, 그래서 이제 이건, 이건 이제 우리 제자가 논문으로 해가지고 밝혀준 건, 이제 이게 번호나 이런 거는 이제 논문의 흐름을 얘기, 얘기하고 이렇게 강을 넘는 거 이런 거는 다 가서 답사간 사진 해가지고 여기 가니까 무슨 운하 몇 년도에 만들었다고 다 팻말이 있더라고요. 응? 그래서 해결이 된 거죠. 해가지고. 그래서 유럽 산경표를 만들어서 이것도 조만간에 좀 더 자세히 해가지고 한번 책을, 제자랑 같이 책을 낼 생각입니다. 그래서 유럽의 산경표는 우리나라는 백두산에서 시작했잖아요. 그 유럽의 맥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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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유럽의 전체 맥은요. 전체면 여기죠. 그, 그 알프스에서 시작해요. 알프스요. 어? 그래서 이 알프스의 지그리스톡이라고 하는 이 알프스 중에서도 가장 핵심인 요거, 요 일 번. 여기서부터 마치 이게 백두산 같은 겁니다. 여기서부터 맥이 나가더라고요. 여기서부터 맥이 나가. 요렇게 말해서 뭐 취리히까지 가고, 요렇게 맥이 가서 뭐 뮌헨으로 가고, 요렇게 해서 비엔나로 가고, 요렇게 해서 이탈리아 밀라노로 가고, 뭐 요렇게 해가지고 몽블랑, 뭐 마테호른, 뭐 유명한 산이죠. 몽블랑 뭐 이래가지고 로마 쪽으로도 가고, 이렇게 해서 스위스의 베른, 이렇게 쭉 해서 로마의 저 프랑스 파리. 예를 들면은 이런 맥의 흐름을, 그래서 어 먼저 한번 이걸 갖다가 논문으로 산경표를 적용한 알프스 산맥 유럽 지역 분석과 활용 연구, 그래서 한번 발표를 했고요. 이어가지고 이제 이, 이 김할래 선생한테 제자입니다만은 한번 산경표를 활용해서 유럽 지형을 해석해봐라. 못할 게 뭐가 있냐? 어? 왜? 얘네들은 지금 산맥 이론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위에 산의 흐름하고 달라. 그래서 우리가 그러면 우리의 산경표 이론을 갖고서는 유럽산의 흐름을 밝혀줘 보자.
내가 지금요 무슨 작업하냐면 이 각각에다가 각각에다가 우리가 이름을 붙이려고 그래요. 어? 강의 흐름을 갖고 어? 마치 산경표가 한북정맥, 한남정맥 이렇게 한 것처럼 어? 뭐, 뭐, 못 붙일 거 없죠. 어? 이 도나우 강이 흐른다. 그러면 도나우 북정맥, 요 남쪽은 못 넘거든요. 못 넘어. 도나우강 때문에 산의 흐름은 산의 흐름이 넘질 못하거든요. 끝나. 이건 다른 데서 온 거예요. 여기서 끝나고. 요거는 도나우 북정맥, 여기서 온 거는 도나우 남정맥. 그래가지고 똑같이 이름을 지으면서 이제 그 작업을 아직 마무리는 못했어요. 왜냐면 어, 워낙 넓잖아요, 유럽이. 그리고 뭐 저희가 언어 문제 때문에 속도도 빠르지 않고 마무리 답사를 가야 되는데, 아, 이게, 이게 올해 일 년 마무리 지어야 되는데 답사를 못 가고 있어가지고 아쉽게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이 산경표를 갖고 한번 적용해 본 것이다. 그래서 자, 오늘은요, 어, 큰 핵심으로 크게 우리 산경표 이해 체계가 있고, 산경표하고 대동여 지도는 이해 체계가 같아요. 근데 유럽이나 일본은 산맥 체계다. 그 지리학과 아직 우리 지리 교과서에는 산맥 체계로 되어 있는데 그렇지 않다. 산맥 체계로는 산의 흐름을 이해할 수가 없다. 물론 지하자원의 흐름은 좀 알 수가 있겠지만, 그래서 유럽도 중세까지는, 중세까지는 산경표 체계로 그림을 다 그렸고 지도를 이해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산경표라고 하는 산의 족보책이 남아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 그래서 풍수에서는 산경표가 굉장히 귀중한 자료입니다. 대동여 지도하고 이 산경표가 거의 맞아요. 거의 오늘날에 맞춰도 거의 맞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자료가 되고, 논문에서도 우리가 풍수 논문 쓸 때 산경표 근거로 달고 대동여 지도를 근거로 달아도 얼마든지 인정이 됩니다. 학술 논문으로도. 그래서 그런 걸로 이해를 하고, 일단은 산이 강을 넘느냐 못 넘느냐 이 논쟁이 유럽과 서양과 우리나라의 이해체계의 가장 큰 차이다. 그래서 더 나아가서 더 나아가서 우리의 산경표 논리로 유럽의 산을 갖다 그냥 산과 강을 갖다 이해해 보려고 하는 시도를 지금 하고 있다. 그런 말씀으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죠. 감사합니다.